제발 내 브리핑을 들으라고. 내가
해, 내 밑으로 다 일 킬, 아, 베리 밑으로 다 <laughs> 영영삼들 뭐야. 와, 벌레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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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영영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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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영삼.
우와 진짜 나 쟤네 셋한테 내 뒤에 안 맡긴다 진짜. 우와.
영영삼을 세 번 하는 새끼들이 있다? 삐슝빠슝 뿌슝.
미치겠다?
아니 뭐 브리핑이라도 들어갖고 그대로 하면 뭐 일 킬이라도 할 건데 그대로 안 해.
베리나, 너 화 안 낸다며.
아, 말 안 듣는 건 빡치잖아.
<laughs> 새끼야.
내가 게임 못하는 것까지는 이해하겠는데 말 좀 들으라고.
맨날 말이 바뀌네.
아, 화, 아 오늘부터 화낼 거임. 족가셈. 다 뒤졌어.
부처가 됐다가 다시 악마가 된 새끼가 있다? 삐슝빠슝 뿌슝.
다 뒤졌음.
아, 왜 잼민 팀이 왜 이렇게 재밌냐고.
씨발.
<laughs> 삐슝빠슝 뿌슝.
씨발 야 새끼들아, 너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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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판당 한 라 이렇게 시게. <laughs>
킬 제한제를 두는 팀이 있다? 삐슝빠슝 뿌슝.
아, 여기 씨발 여기 맵 개쓰레기잖아.
검 뒤져 씨발 그럼.
꼬우면 뒤지시던가를 시전한 사람이 있다? 삐슝빠슝 뿌슝.
오케이, 주영준 죽인다.
아, 진짜 삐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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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슈 뿌슈 진짜 존나 웃기네.
오야 뭐 신데이루.
아니.
아, 싸보지고요.
아구 내 새끼들이야.
<laughs> 너 마이크 껐어? 어. 아이고.
이렇게
아.
오, 여기 까베.
캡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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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찌 모찌
이 층 이 층 축구장, 이 층 이 층 축구장.
모찌, 모찌.
캡겐.
어? 드론을 못 잡는, 어, 모찌가 있다? 삐슝빠슝 뿌슝.
로드 있어, 로드. Oh my lord. Oh my oh my god.
뭐, 쟤네 빨간색 깔맞춤이야?
그게 나머지 두 명은 아 나머지 한 명은 까베 가봐.
Hello, motherfucker.
오! 피 일 남은 애쉬가 있다? 삐슝빠슝 뿌슝.
구십팔, 언제까지야 이거?
나 진짜 피 일 남았어.
그 애쉬를 죽인 매버릭이 있다?
<laughs> 닥쳐. 로드를 죽인 애쉬가 있다? 피슈빠슝 뿌슝. 아! 밴딧한테 죽은 애쉬가 있다? 피슈빠슝 뿌슝.
아 모찌 저 새끼 누워있어. 아! 아! 아!
<laughs> 어? 게임하는데 화를 낸 사람이 있다?
아!
피슝빠슝 뿌슝. <laughs>
아,
어, 뭐야?
어리, 어리바리 타는 블리츠가 있다?
와우, 와우.
삐슈빠슈뿌슈.
피슝빠슝 뿌슝?
어디 여기
형님, 형님, 블리츠 들어가라고 새끼야.
나 여기
안에 밴딧 있잖아.
오?
모찌 나 죽은데.
설치해야 돼.
어, 전기 맞으면 너 죽는다.
전기 찌짐이 뒤지는, 응, 전기 맞으면 죽는다.
전기 맞으면 죽는다.
아 진짜, 아 진짜
<laughs>
옆에, 옆에 적을 못 봤어.
씨.
에이!
존나 어렵게 뒤지는 블리츠가 있다? 삐슈빠슈뿌슈?
미친, 진짜.
<laughs> 아유.
영영이.
아, 안 되겠네.
어우, 정신 사나워, 진짜.
모찌 간다. 모찌 모찌 기모찌.